우리 대표님들의 성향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 두 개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한 분은 정말 자신감이 넘치시는 대표님이 계시고, 한 분은 내가 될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히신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두려움은 반응이고 용기는 결정이다. 살아가는 일은 늘 두려움의 연속이었다. 어떤 두려움은 작았고 어떤 두려움은 컸다. 지금 길이 보이지 않아도 길은 없는 것이 아니라 길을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빛이 없다면 같이 스파크를 일으켜 빛을 만들면 됩니다. 둘로 안 된다면 셋으로, 셋으로 모자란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면 어떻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국내 일 호 크리에이턴트 홍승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백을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제 자신에 대한 고백이기도 하고요. 저에게 의뢰를 해주시는 대표님들을 생각하면서 되뇌이는 독백이기도 할 것 같아요. 지금 지원사업 시즌이다 보니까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문의 및 의뢰가 좀 오고 있는데요. 소개를 통해서 이제 의뢰를 주시기도 하고요. 작년에 진행했었던 기업에서 다시 연락을 주시기도 하고 유튜브나 카페를 보고 연락을 주시기도 합니다. 예, 통화를 통해서 충분한 설명을 드리고 나서 오프라인 미팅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미팅을 진행하는데요. 진행하다 보면 우리 대표님들의 성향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 두 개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한 분은 정말 자신감이 넘치시는 대표님이 계시고, 한 분은 내가 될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에 좀 사로잡히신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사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매일매일이 두렵고 또 어떤 날은 공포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더군다나 제가 지원 사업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제 주 업무는 비즈니스 모델 설정을 통해서 기업의 구조를 탄탄하게 하고 매출 성장을 도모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요. 그 기업 성장의 프로세스에 이제 자금 조달 측면에서 보면 지원 사업이 항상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많게는 한 달에 오십 개, 육십 개가 넘는 지원 사업을 코칭하기도 하거든요. 그럼 저는 거의 이틀에 한 번꼴은 시험대에 서는 느낌입니다. 지원 사업 결과가 일주일에 막 두 건씩 나오다 보니까 저는 저를 많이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코칭 또는 컨설팅 한 지원 사업의 성공률은 좋을 거라고 자부하긴 하지만 직원들이 퇴근한 저녁 시간에 이제 사무실에서 가만히 좀 앉아 있다 보면은 두려움이 엄습하는 게 사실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하시는 대표님들도 자신감 넘쳐 하시긴 하셔도요. 분명 혼자 있으실 때는 외롭고 두려우실 거고, 그걸 숨기지 못하시는 대표님들은 저랑 미팅하실 때 저희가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말로 그 두려움을 표현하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한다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두려움의 연속이고 아픔의 나날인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내 일을 사랑한다고 되뇌이고요. 억지로라도 용기를 내야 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러던 와중에 어느 날 한 권의 좀 책을 읽었어요. 바로 이 커리지라는 책인데요.
책을 홍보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책을 볼 때 목차를 먼저 쭉 보고요. 그 목차 중에 땡기는 문구가 있으면 그 문구에 해당하는 단락을 몇 개 읽어봅니다. 근데 그게 마음에 들면 구매를 하게 되는데, 이 책은 사실 표지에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평균을 넘는 리더와 플레이어의 스물일곱 가지 무기라는 글귀에서 내가 사업을 하면서 어떤 무기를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책을 고르고 책장을 넘겨보았어요. 그런데 책 내용은 제가 생각한 무기, 뭐 그 눈에 보이는 총이나 칼 같은 이런 무기는 전혀 없었고 오로지 용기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더라고요. 이 책을 구매할 당시에 제가 심리적으로 힘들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냥 이 책을 홀린 듯이 막 읽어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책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두려움은 반응이고 용기는 결정이다. 살아가는 일은 늘 두려움의 연속이었다. 어떤 두려움은 작았고 어떤 두려움은 컸다. 때론 칭얼거리고 싶었고 때론 도망치고 싶었다. 그때마다 용기를 냈다. 새로운 시도를 할 때도 용기를 내야 했고 멈춰야 할 때도 용기를 내야 했다. 회사를 떠나기로 작정했을 때, 누군가의 실수를 용서해야 했을 때, 실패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을 때 모든 순간에 용기가 필요했다. 어른이 된다고 용기가 생기진 않았다. 용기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다. 어른의 용기란 두렵지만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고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이다. 이 글귀를 보면서 참 많은 걸 느낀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 한 해가 저에게는 매우 즐겁기도 또 그와 반대로 매우 힘들기도 했었는데요. 그걸 헤쳐나가기 위한 여러 가지 플랜을 세워놓고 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도 저조차도 될까라는 의구심과 함께 힘들다, 이제 쉬고 싶다, 떠나고 싶다, 뭐 내려놓고 싶다, 이런 나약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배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해야 할 일은 해야 되니까 이왕 해야 되는 거면 어, 다시 마음 잡고 즐겁게 해보자 라면서 지금 열일하고 있고요. 영상도 찍고 있는 겁니다. 제가 미팅 때는 우리 대표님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웬만큼 친해진 대표님들 아니면 어찌 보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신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고 정세가 이러다 보니까 힘들어하시는 대표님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연, 영상을 빌려서 힘내시라고, 용기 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묵묵하게 자기 할 일을 하는 대표님들 너무 멋지고 그 길에 저도 함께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책을 두 권째 좀 말씀드리는데 오늘 책을 한 권 좀 선물을 받았어요. 당신이 성과를 내는데 제가 공헌할 일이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의 책을 선물 받았는데요. 아직 다 읽지는 못했지만 속독을 좀 해보다 보니까 중요한 핵심 문구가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길이 보이지 않아도 길은 없는 것이 아니라 길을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빛이 없다면 같이 스파크를 일으켜 빛을 만들면 됩니다. 둘로 안 된다면 셋으로, 셋으로 모자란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면 어떻겠습니까? 그것이 조직의 기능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결국에는 해야 할 일을 하다 보면 길은 나올 것이고 그 해야 할 일을 같이 하다 보면 스파크가 튀어서 빛을 볼 수 있다는 내용이잖아요. 미약하지만 제가 도움이 좀 많이 되고 싶고요. 반대로 저도 컨설팅을 하면서 우리 대표님들께 도움을 얻기도 합니다. 그러니 외롭고 고독한 길을 걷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 힘내시고 그 대표님들 곁에서 묵묵히 supporting 역할을 하시는 우리 컨설턴트님들도 힘내시고요. 저도 용기 내서 제 할 일을 잘 해보려고 합니다. 이래저래 뭐 갑자기 좀 감성에 좀 젖어가지고요. 주저리 주저리 몇 마디 했는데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